네, 지금은 교회, 저희 교회 삼 층이잖아요. 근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물을 좀 뿌려놓으려고요. 네, 교회 옥상은 처음이시죠? 네, 저희는 옥상도 쓸 수 있습니다. 예, 짠, 짜잔, 이게 옥상이고요. 옥상에서 딱 보면 바로 참 경치 좋아요. 뒤에 서원대학교 보이고 여기 기숙사도 보이고 그렇습니다. 옥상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물을 좀 뿌리도록 하죠. 예. 바람에 넘어가지는 않겠지? <laughs> 난간인데 떨어지면 어떡하지? 바로 못 쓰는 게 돼버리네. 자, 물 좀 뿌립니다. 아이고, 시원하게, 시원하게. 와, 좋다. 시원하다. 예, 시원하죠? 예, 아, 시원하게, 시원하게. 물 후, 후, 좀 뿌려야 돼. 아, 너무 뜨거워가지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왜 이렇게 이렇게 엉켰어? 어, 어, 자, 엉키면 안 돼요. 왜 이렇게 엉켰죠? 물이? 아, 참 이렇게 꼬여가지고 이게 뱀처럼. 어허, 여기도 꼬여가지고 또 난리가 났네, 난리가. 왜 이럴까? 이렇게 엉키지 않았었는데. 아, 진짜. 왜 이렇게 엉켰을까요? 이렇게 엉키면 진짜 큰일 남. 열을 많이 받았나? 네, 뜨거워서 물 좀 뿌리고. 근데 뭐 사실은 이렇게 물 뿌린다고 해서 큰 도움이 될지는 저도 모릅니다. 예. 그때 너무 뜨거우니까 한번 뿌려보는 건데, 여기다가 뭐를 좀 쳐놓으면 좀 나, 나으려나? 그 인삼밭 같은 데 쓰는 검은색, 검정 색깔, 그 주차장, 주차장 같은 데, 야외 주차장 같은 데 가면은 막 놓는 거 있잖아요.
예, 햇빛 차광 하는 그런 걸 좀 하면 좀 나으려나? 아, 참 그래요. 자, 좀 다 뿌려놓고 방학이라 사람이 없어요, 사람이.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 다니는 이 옥상에서 지금 뭐를 한번 해볼까 이제 이런 생각도 제가 많이 하고 있는데, 그건 어쨌든 옥상에서 제가 뭘 해봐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. 이 학기 사역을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나 또 생각하고 있어요. 뭘 하면 좋을까요? 목회를 잘하려면은 어, 설교 잘하고 전도 잘하고 찬양 잘하고 상담 잘하고 뭐 이런 거는 기본이래요. 기본. 이건 당연, 당연한 거래요. 그리고 진짜 필요한 능력이 있는데 뭔지 아세요? 목회 잘하기 위해 진짜 필요한 능력? 전 몰랐거든요. 뭐냐면 조직력을, 예, 조직을 잘하는 그런 행정적, 행정, 그걸 행정이라고 봐야 되나? 조직을 잘하고, 예, 조직적인 걸 잘하고 사람을 적재적소에 잘 배치하고, 아, 그런 거, 예, 그런 걸 잘해야 목회를 잘할 수 있대요. 그래서 곰 생각해보니까, 아, 저는 그런 걸 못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안 되구나. 그래서 안 되나 보다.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예. 그 되게 중요한 영역이래요. 사람을 어디에 배치하고 또 뭘 하고. 그래서 가만 보니까 잘 이렇게 하시는 목사님들 그런 교회나 좀 잘 흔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그 부흥이 되는, 부흥은 제가 지금 말하는 건 그 약간 어, 먼저, 먼저는 수적인 영역이에요. 그 수적인 영역으로 사람들이 좀 모이고 하는 그런 교회 모습을 생각해 보니까 오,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그걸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막 리더들도 많고 리더들도 또 잘 세우셨고 그리고 그렇게 잘 세워진 리더들이 사람들을 잘 케어하니까 또 이렇게 잘 케어되면서 그것도 어, 수적인 부흥과 더불어 그분들이 말씀 안에서 또 잘 성장하고, 왜냐면 그 목사님들 막 이상한 걸 가르치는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아, 그렇구나, 정말 조직력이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저한테는 없는 그 조직하는 능력, <laughs> 사람을 잘, 잘 조직하는 거. 저는 뭐 조직이 없어요. 예, 그냥 이렇게 뭐 물이나 뿌리고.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. 아, 왜 이런 조직력이 없을까 나는. <laughs> 물은 제일 잘 뿌리지 않습니까? 저, 네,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구나, 필요하구나. 신학교에서는 조직력은 안 알려주거든요. 예, 뭘 어떻게 사람을 조직하고 그런 건 안 알려줘요. 뭐 물 뿌리니까 잠자리들이 알을 낳으려고 막 오는데, 여기다 알 낳으면 안 돼. 알이 자랄 수가 없단다, 잠자리야. 여기는, 여기는 약간 사해와 같은 곳이거든. 금방, 금방 말라버릴 거야. 예. 아, 여러분 참 그렇습니다. 어떻게 그런 영역들을 좀 고민해 보시고요. 예. 특별히 제가 지난번 첫 번째 혼자서도 잘해요 개척 이야기 하고, 예, 그게 반응이 역시나 아주 뜨겁진 않더라고요. 예. 하긴 뭐 이 시기에 어떤 사람이 개척을 생각하겠어요, 그렇죠? 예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제가 뭐 어디 가서 개척했다고 하면 다 어우, 그, 그거를 했어? 막 <laughs> 다 이렇게 얘기해요. 예. 아, 그래서 잠자리야. 아, 예. 본격 혼자 물 뿌리는, 물 뿌리는 방송. 예. 그래서 그 개척을 하시면서 진행하실 분들은 잠자리야! 예. 그런 것도 꼭 염두에 보세요. 나한테, 아, 나는 설교도 잘해. 뭐, 나는 찬양도 잘하고, 뭐, 나는 사람들도 이렇게 잘 만나고 편안하게 해주고, 그것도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되게 중요한 영역이, 어, 내가 조직력을, 내가 조직을 잘하는가, 조직 구성을 잘하고, 이렇게 막 조직 구성에 대한 그런 탤런트가 있느냐, 아니면 그걸 어떤 개발하기 위한 노력과 뭐가 있느냐, 그런 것들도 하여튼 함께 잘 꼭 신경 써서 하셔야 되는 영역이라는 것을, 예, 저는 최근에 <laughs> 좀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것을, 예, 최근에 알아버렸네요. 근데 여러분 뭐 아시는 것처럼 어쨌든 사람은 다 각자 그릇이 있는 거죠. 예, 그렇지 않을까요? 예, 각자 그릇이 있어요. 하나님이 바울은 바울대로 쓰시고 베드로는 베드로대로 쓰시고, 예, 뭐 사도들은 각자 자, 자기 분량대로 썼죠. 쓰셨어요. 네. 바나바는 바나바대로 쓰셨잖아요. 위로의 아들. 그 한 사람 바나바로 인해서 우리는 사울을 만나게 됐잖아요. 그쵸? 바울을 만나게 됐어요. 바나바의 중재가 없었으면, 바나바의 중재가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? 바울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? 바울 못 만났겠죠? 네. 우리 각자는 각자 하나님 쓰시는 영역이 있다. 오, 말벌스! 물이나 먹어라, 말벌스. 네. 하나님이 각자 쓰시는 영역이 있다. 말벌스! 말벌도 목이 많이 말랐나 보네. 어, 물 먹어야 줄게. 네. 그리고 그 각자 쓰시는 영역을, 그러나 개발해야 될 영역도 필요하죠. 개발해야 될 영역도 필요해요. 아, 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 무더운 여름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개발할까, 어떻게 더 내게 주신 자리에서 또 환경 안에서 그렇게 살아갈까 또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어, 너무 더워요. 근데 이게 막 이렇게 물 뿌려놓으면 오히려 더, 더, 더 뜨거워지는 건 아닌지 몰라. 네, 감사합니다. 시원하게 이렇게 발 한번 꼭 마무리 해줘야 되죠, 그쵸? 예, 시원하게. 모두 모두 화이팅!